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작금에 제가 연속적으로 <clears throat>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 또 성의 있게 댓글을 달고 질문도 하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문제는 <clears throat> 노목사 말대로 그렇게 방언이 다 가짜라면은 왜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고 그 수만 교회가 그렇게 다 따라가고 있을까요? 왜 아무도 검증을 안 해봤을까요? 이렇게 이제 질문하는데 참 저도 난감합니다. 왜 아무도 검증 안 해봤는지 참 이 작은 문제가 아니죠. 그리고 <clears throat> 아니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속았단 말이냐고 이제 그리고 또 항의 비슷하게 그렇게 한 말한 분도 있어요. 제가 볼 때도 뭐 그런 질문 할 만합니다. 그런데 가끔 제가 말씀을 드려왔는데 우리 신학교에서 공부를 안 하는 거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악령에 대해서 단 한 시간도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걸 알고 나를 알아야 지피지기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 적이 혈과 육이 아닙니다. 여당 야당 이런 게 아니야. 좌파 우파 이런 게 아니고 그보다 더 넘어에 있어요. 진짜 우리의 적은 공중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한 거야. 즉 악령들의 세계가 <clears throat> 우리의 진짜 원수고, 이 꼬집어 가지고 아야 하면 다 우리 편이지 그 원수가 아닙니다. 우리 주적도 아니고. 그런데 <clears throat> 사탄이 얼마나 고단수로 고도화된 기만수를 쓰는지를 전혀 눈치를 못 채는 것 같아요. 지금 귀신들, 지금 사탄 마귀는요, 옛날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비교가 안 돼. 완전 거꾸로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사탄이 하는 그 대표적인 방법은 이제 핍박하는 거하고 유혹하는 거. 이 사탄의 오른손은 유혹하는 거고 왼손은 이게 핍박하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것만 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만 하면 좀 간단하겠는데 그것도 간단하지 않지만은 그걸 훨씬 넘어서는데 그게 뭐냐? 잘 봐요. 그 앞을 보세요. 작금의 <clears throat> 사탄은 고도화된 기만술을 사용합니다. 전에는 이 사탄이 어느 지역사회에 교회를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고 동네 자기들 파, 귀신파, 점쟁이파, 무당파, 조상 숭배파, 유교파, 미신파 온갖 것들이 다 합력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교회를 그 지역에 못 들어오게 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clears throat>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고 다양한 종교 사상을 다 용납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걸 어거지로 막지 못하고 결국은 교회가 들어오거든요. 교회가 들어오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단을 가지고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흔들어 보지요. 이단. 근데 이단이라고 지목이 되면은 뭐 얼마 안 가서 이제 아 저건 이단이구나 하고 이제 그거는 그 멀리하고 가까이 하지 않고 뭐 집에 들이지도 않고 이제 잘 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사탄이 포기하고 끝나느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지금은 옛날 귀신과 달라서 요즘 귀신은요, 사람들 보고요, 교회 나가보라 그럽니다. 처음 들었죠? 그 정도가 아니고요, 예수 믿으라 그래. 예수 믿어야 된다. 점쟁이도요, 예수 믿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또, <clears throat> 그 마귀가 하는 말이요, 기도를 많이 했다고 가르칩니다. 목사하고 똑같아요. 목사가 하는 말 똑같이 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라 그러고, 기도를 깊이 하라 그러고, 기도를 길게 하라 그러고, 기도를 크게 하라 그러고, 기도를 오래 하라 그러고, 기도의 양을 채우고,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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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독교가 아니고 기도교를 만들어요. 기도. 그래서 기도원이 있는 거 아니야. 기도, 기도, 기도. 그리고 더 <laughs> 놀라운 것은요, 성경을 읽으라 그러고 성경을 쓰라 그러고 별짓 다 해. 근데 그게 성령이 그래 하는 게 아니고 악령도 그렇게 해요. 심지어요, 전도도 열심히 해라.
또 다른 악령은요, 기도를 깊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해요. 또 심지어 교회에 충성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영이, 어떤 영이 들어와서 그런 소리 하면 그걸 누가 악령으로 알겠어? 성령으로 알지. 그래서 방언 귀신을 받아가지고도 영은 영이니까요. 그걸 전부 다 성도들이 그걸 성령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거야. 성령인 줄 알고. 심지어 귀에다 대고 지절거리고 속살거리고 그래서 하나님 음성 듣게 한다 하면서 그런 소리를 들어요. 근데 그런 소리가 대개 이제 남의 죄나 허물을 들춰내가지고 교회의 화평을 깨거나 이런 경우도 벌어집니다. <clears throat> 심지어 새벽에 나가서 기도하라 그래요. 악령이. 그 정도가 아닙니다. 새벽에 깨워줘. 4시 반에, 혹 4시 반, 4시에 딱 새벽 기도 가도록 깨워주는 것도 해요. 악령이. 그 정도로 전과는 다릅니다. 옛날하고는 전혀 다른 방법을 개발해가지고 그걸 10분, 12분 활용해요. 그래서 심야기도, 철야기도, 금식기도, 막 기도, 기도, 기도하고 맨 나중에 뭘 하느냐? 방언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기도가 일반 기도 갖고는 그들 일반 이성적으로 맨정신으로 하는 기도는 그렇게 길게 할 수도 없고 그렇게 많이 할 수도 없고 오래 할 수도 없고 이제 그러니까 방언을 받아야 된다고 이제 살살 부축해요. 그래서 방언을 받아야 되겠는데 <clears throat> 방언 뭐 받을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동을 가거나 어떤 집회에 가거나 아니면 알파코스 주말 집회 가거나 어떻게 하든지 간에 뭐 두날개 시스템 가든지 뭐 받으려고 마음만 먹으면 이제 받는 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개를 쓰고 방을 받게 합니다. 그래서 뭐 교회 가는 거 오케이, 예수 믿는 거 오케이, 성경 읽는 거, 전도하는 거, 뭐 봉사하는 거 다 오케이야. 다 얼마든지 해라. 다 하는 거 좋은데 마지막에 방언만 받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방언과 함께 악령이 들어오게 되면은 글쎄 교회 나가면 뭐하며 예수 믿으면 뭐하며 기도를 많이 하면 뭐하며 성경 읽으면 뭘 하며 전도 열심히 하고 교회 충성하고 그렇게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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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그 기도 많이 하고 깊이 하고 오래 하려고 방언을 받았더니 그 방언과 함께 악령이 들어와서 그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게 돼요.
그럼 이 모든 것은 다 사탄의 기만술이니까 이걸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런 고도한 기만술에 거기서 우리 성도들이나 목회자들이 벗어날 수 있느냐? 못 벗어나요. 제가 볼 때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렇게 심각해. 그 정도로 그래서 방언 문제가 확실히 잘못됐다는 것을 인식하기 전에는 해결 안 돼요. 이게 지금 목사가 하는 것 같은데 목사도 하지. 목사도 하는데 목사와 함께 누가 하느냐? 성령이 함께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이 결론이 방언으로 몰아가는 시스템은 두 날개든지 세 날개든지 다섯 날개든지 여섯 날개든지 할 것 없이 알파 코스부터 오메가 코스까지 다 해봤자 결론이 방언으로 가는 것 같으면은 이 시스템 자체는요, 기만술이야, 전부 다. 결론이 방언으로 간다고. 그리고 그 방언이 성령의 은사 방언이 아니고 가짜 방언이고 귀신 방언이야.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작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뭐 은사가 여러 중에 하나다, 그런 게 아닙니다. 방언이 뭐 여러 은사들 중에 하나인데 뭐 없어도 좋고 있으면 더 좋은 걸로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사도행전에 오순절 방언은 은사가 아니었습니다. 일회적 사건으로 표적 세메이온이었지 카리스마가 아니야. 가이사랴 방언도 마찬가지, 에베소 방언도 마찬가지, 고린도 교회 방언은 가서 보니까 거짓 사도들이 다른 예수를 전하고 다른 영을 받게 해가지고 다른 복음을 전하면서 다른 예수를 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고 진짜 사도인 바울의 사도가 아니라 그러고 그런 사람들이 장난친 것밖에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게 디도가 가서 밝혀낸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방언이 끝났기 때문에, 가짜기 때문에 우리가 따라할 수 있는 방언은 없어요. 방언 은사 그런 거. 글쎄 뭐 지금도 어떤 성령, 지금 성령이 말이야. 어떤 사람에게 그런 어떤 신비한 은사를 주는지 글쎄요. 저는 없다고 봐요. 그런 거. 왜? 통역을 해보면은 거기 기도한답시고 하는데 기도는 한마디도 안 되고 다 예언이고 설교고 책망이고 남의 허물 들춰내는 그런 거야.
그리고 단순 음절의 반복인데 그게 성령이 주신 은사일 리가 없어요. 성령이 뭐 그렇게 지저분한 걸 너절한 걸 줘 그래. 깔끔한 걸 주지. 따라서 <clears throat> 방언으로 열심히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벌써 첫 단추부터 잘못 키워가지고 뭐 교회 나오고 예수 믿고 세례받고 뭐 기도 많이 하고 성경 읽고 교회 충성하고 전도하고 열심히 내는 것 같아도 그 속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의 영이 성령이 아니고 성령을 가장하고 방언을 미끼로 들어온 악령이라면 게임 끝났다는 겁니다. 거기서 사람을 건져내지 못하면 우리 기독교는 실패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에게 다 죽 쓰고 밥 쓰고 반찬 만들어가지고 마귀에게 한상 갖다 바친 것밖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작은 문제예요? 이게 본질적인 문제 아닌가요? 가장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자, 조금 더 볼까요? 이 어떤 방언 받은 사람은요, 수면을 방해하는 방언도 있고, 어떤 악령은 교회 봉사를 잘하고 하라고 이렇게 원한 것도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 얼른 보기에 건전해 보이는 악령의 방언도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사기를 당하게 속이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분이 공직에 30년을 지내다가 정년 퇴직하면서 그 퇴직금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가 하고 있는데 어떤 방언하는 사모님이 돈을 빌리러 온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중국에 지금 사업을 하게 됐는데 딱 빌려주면은 2달만 있으면은 얼마 이자를 해서 돌려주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방언하고 예언하는 분에게 가서 물어보니까 세상 사람 다 못 믿어도 그 사람 믿어도 되니까 빌려주라 하는. 근데 이 사람 먹고 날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방언하고 예언하는 것들이 사람을 속이고 사기치는구나. 그래가지고 대구에 계시다가 어찌 어찌 해가지고 저 강의 영상, 강의 영상과 무슨 MP3 CD를 듣고 충격을 받고 우리 교회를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방언하고 예언하는 이런 영들이 사기를 당하게 하더라는 겁니다. 방언받은 사람을요, 성품을 아주 교만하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집에서 잠을 자고 있는 중에 불덩어리가 임하면서 방언이 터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방언을 받은 후 심한 환청과 환상이 계속 나타나서 정신을 못 차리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또 방언을 받은 후에 사람만 보면 욕이 쏟아져 나오는 경우도 있고, 방언하는 사람이 걸핏하면 화를 내는, 한밤중에 이상한 방언을 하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방언하면서 춤을 춰요. 성령춤이라고 춘다니까. 악령춤이지. 또 방언과 함께 방언을 받으면서 비인격적으로 아무 웃을 일도 없는데 비인격적으로 2시간씩이나 깔깔대고 웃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성령이 웃게 한다고? 아니, 교회가 이렇게 다 몰락하고 썩어가고 부패하고 변질되고 타락하고 급격히 수가 감소되고 있는데 성령이 기뻐서 깔깔대고 2시간씩 웃게 한다고? 악령이죠. 자, <clears throat> 사람에게 어떤 육체적인 질병을 가져오는 그런 악령도 있습니다. 여인의 뱃속에 잉태된 아이를 계속 유산시키는, 낙태가 되게 하는 그런 악령도 있어요. 부부 사이를 불화하게 하는 싸움, 계속 부부 싸움을 하게 하는, 그래서 가정이 망가지게 하는 그런 악령도 있습니다. 방언을 받은 후에 그래요. 어떤 경우는요, 아주 꾀꼬리 소리처럼 방언 소리를 아주 귀여운 소리를 내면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사람이 속지요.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소리로 노래하는 그런 방언도 있고, 인간관계를 처절하게 그렇게 깨어지게 하는 그런 사례도 있어요. 어떤 경우는 아예 인격적인 대화나 교제 자체가 안 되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또 그냥 방언 받은 후부터는요, 방언만 열심히 할 뿐이지 성경도 보지 않고 성경 공부하라 그러면 졸고, 아니면은 자기는 직통 계시를 받는다 그러고 공부 안 해. 지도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그 현상들로 하면은요, 끝이 없습니다. 무리한 말과 행동을 하는 수도 있고, 살림살이를 아주 엉망을 살아가지고 규모 없이 사는 경우도 있어요. 끝없이 더 신비한 것, 더 쇼킹한 것, 더 뿅 가버리는 것, 이런 걸 찾아가지고 이산 저산, 이 기도원 저 기도원 그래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거짓으로 병을 고쳐준답시고 사람들에게 막 아무에게나 안수를 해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또 방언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낸다고 쇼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귀신이 쫓겨나는 게 아니라 더 들어와.
경솔하게 이 사람 저 사람 안수를 하면서 impartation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방언하는 사람이요. 방언 기도에는요, 아무 다른 기도를 못하는, 우리말로 한마디 기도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계속 남의 집에 원하지도 바라지도 않는데 심방이라고 돌아다니면서 누를 끼치고 폐를 끼치고 부담을 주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덕이 안 돼. 그러니까 <clears throat> 방언을 받으면 사람의 성격이 거칠어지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아예 성경 공부를 하지 못하게 하는 수도 있고요. 예배 시간에 이래 그 통로로 다니면서 너울너울 춤을 추는 그런 괴짜도 있어요. 타인의 성도들의 어떤 비밀이나 허물이나 이런 걸 폭로하고 돌아다니는 그런 방언도 있습니다. 개인의 길 흉어를 말하면서 점쟁이처럼 미래를 자꾸 예언한다고 떠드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예 그래가지고 나가서는 기도원을 차려놓고 기도해주고 돈 받고 예언해주고 돈 받고 그런 것도 있어요. 또 <clears throat> 방언을 받은 후 인간관계가 다 깨져버리는 그런 수도 있고, 그 어떤 사람은 방언을 하면 할수록 가슴이 자꾸 더 공허해가지고 더 세게 하고 더 많이 해야 된다고 하고 밤중에 산으로 올라가. 밤 12시가 돼 산으로 올라가서 기도를 해. 새벽까지. 그러면 거기서 근무를 어떻게 해요? <clears throat> 또 그 방언을 적게 하는 날에는 불안해지고 막 초조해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공황장애처럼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방언 기도를 하는 중에는요, 무아지경에 빠져가지고 황홀경에 빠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 40년을 방언을 하다가 저를 만나가지고 방언을 그만뒀는데, 그만두긴 그만두고도 수시로 무슨 생각이 나느냐. 그 방언이 황홀하고 좋은데 노 목사 말이 안 맞았으면 좋겠다. 또 새로 그 방언에 빠져가지고 그 황홀경을 맛봤으면 좋겠다 하고 마약에 빠진 사람처럼 또 그걸 동경하고 그리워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은 이제 확실히 내려놓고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자, 방언을 하면서 열반처럼, 불교 말하는 열반처럼 그 무아지경에 빠져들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방언을 하는 동안에는 이성은 완전히 잠들어서 자기가 무슨 말 했는지 하나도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방언을 서로 세게 하면서 교회 예배당 안에서 새벽기도 때 방언을 가지고 기싸움을 하는 서로 시기 질투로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사례들을 이제 방언하는 사람들을 직접 간접으로 이렇게 이제 검증을 해보면요, 검증할 수 있습니다. 좀 눈이 밝고 분별력이 있고 성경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면은 진리를 알면요, 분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또 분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검증도 가능합니다. 못한다고 하지 말고 저와 같이 제가 지금 이 올리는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방언하면 무조건 성령의 은사할 거다 그런 긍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비평적인 시각으로 잘 관찰해 봐요. 그러면 여기 성령의 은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마귀의 고도화된 기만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조금 더 연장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